제육덮밥 먹으러 왔어요. Hi hi.
Hi hi. <laughs>
<laughs> 나왔고요. 오늘 몇 시지? 지금? 지금 몇 시지?
지금 열 시 삼십이 분이요.
지금 열 시 삼십이 분인데
저희 한 여덟 시 전에 일어났지 않아요?
아, 저 배고파가지고.
그니까.
<laughs> 딸기, 인간 딸기 우유가. 다이소에 왔는데 귀엽잖아. 유형을 지나가면 어떻게 된다? 그냥 목 지나친다. 뭘 하나 사야 돼. 그치?
저는 daily 칩 샀어요.
청결한 구강을 위해서 <laughs> 구강, 구강 스프레이를 하나 샀어요.
깔끔한 여자.
뭐 먹지? 음... 이제 먹을 거예요. 그러니까 영, 초, 초밥쟁이 영통점. 설거지 완료. <laughs> 여기 진짜 좋아요.
아이고 아이고.
또 있어요. 어, 도망간다. 괜찮다 진짜. 어? <laughs> 팍팍팍팍팍팍. 야, 개맛있겠는데?
오, 사투리, 사투리 쓴다.
<laughs> 이거 초코 수플레.
초코.
우리 이제 공부할 거잖아. 그치?
맞아.
진짜지? 진짜 공부할 거 맞지?
어.
<laughs>
이제
언니 가수가 되고 싶어? 그럼 따라와. 오늘 데뷔한다. 내가 가수가 된 이유 보여줄게.
빅마마의 연! 내일이 일요일이라니. 끼끼끼끼끼끼끼끼. 아, 예, 맥주 샀어요, 맥주.
라이트로 샀어요.
덥다, 더. 핑크 구름. 치킨. 왔다. 저희는 텀블러에 얼음과 함께 맥주를 <laughs> 치맥을 하려고 맥- 그리고 양념이랑 간장이지?
응.
간장 치킨을 시켜서
어, 근데 사투리 좀 이제 나한테 좀 배운 건가?
오! 브레드 할게요. <laughs>
먹불.
언니 저 지금 뭐 하세요? 아, 저 지금 빨리 일해야 돼가지고. 물편 날라가는 거 아니야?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이렇게 구겨진 끝. 음, 완벽하진 않지. 아니! 너, 너!
너무 두껍지 않나?
오케이. 네, 진짜.
아, 나 살짝 못할. 아, 이거 얇게 해야 맛있는데. 모르겠다.
잘하고 있어, 언니, 근데.
저
맛있겠다. 맛있겠다. 와.
싹싹. 예? 뭐? 이런 게 있는데요.
맛있겠다. 대박.
맛있겠다.
맛있겠다.
저도 저도 저도.
맛있겠다. 와, 맛있겠다.
아빠가 전화 좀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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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내가 두 개 먹어야지.
뭐라고?
하나요?
여기 파란, 파란 대문이 아마도 선재네였을걸?
여긴가 봐.
어, 어, 파란 대문이 선재네고. <laughs> 여기 진짜 미쳤네. 이거 <laughs> 칠천 원 맞아?
맛도 없으면 짜증날 것 같은데.
심지어 딸기칩도 똑같더라. 오. <laughs> 고추잠자리 노래.
잠자리 날아다니다 잠자리 꽃에 앉았다 이런 거였나? 자리 자리 잠자리.
음, 교포머리 하니까 덜 좋은데?
완전 핫.
네, 영어를 모른다.
Hello guys.
Hi guys, I'm 교포. <laughs> 열기구 나 처음 봤어. 한국, 한국에서 처음 봐.
나도 처음, 나도 처음.
근데 외국에서도 본 적 없어.
나도.
이런 느낌 너무 좋군. 아, 덥다. 우와, 저기 아래 봐봐. 어이, 애기야. 어머, 애기야. 완전 애기야. 미묘네, 미묘.
어떡해.
아우, 귀여워.
어디? 친구가 누군데?
고양이들 많나 봐, 여기.
형제인가 봐.
그런가 봐.
크기가.
맛있겠다.
그 말고 다른 얘기를 그 질문하신 그 저런 거는 그러니까 피오유에서 더블유에프아이를 건졌을 때는 어떤
오, 오. 언니 잘 뛴다! <laughs> 막이네. 잘 뛴다. 아, 힘들다. No, no, no.
갈비살 샀어. 코너 가서 삼겹살 사고. 아이, 시끄러워.
갈비살.
제가 오늘 스시를 먹으려고 이 스시티를 입고 왔는데 돈가스와 쫄면을 먹었어요. 그래서 다음번에는 꼭 스시를 먹을 때 이걸 입고 가볼게요.
아니 근데 이게 진짜 내 원래 피부색이다?
아 진짜 시계 안 차도 되겠다 여기. 그냥 그리고 다녀 여기 시계.
아, 아니 이렇게 해시계로 봐도 돼 여기에서.
그래도 되겠다. 에이. 우리 손잡고 간다.
이제 진짜 끌어주는
응. 아이고 덥다. 아이고 덥다. 네.
아, 네네네. 우와, 우와, 우와.
찍었어?
어, 잠시만.
오, 이렇게 나오는구나. 예이. 뚱땡아. 뚱땡이 턱 긁어. 아잉? 아잉?
잘 잘랐지?
완전 티 같아.
티 같아?
응. 돈가스.
직접적으로 막.
어? 이게 수선이야?
응.
어.
엄마랑 스시 먹으러 왔다. 배고프다. 잘 먹. 괴수 바로 담아보기. 기.
근데 구석으로 가면
안 돼, 안 돼. 근데 나는 구석에 놓고 싶은데. 번쩍번쩍 빛나는
이거 말차?
Yes.
<laughs> 이게 망고?
형이 말차 안 먹는다며.
네.
하미과, 하미과. 이건 중국식 멜론이에요.